점성술, 운세, 사주팔자. 최근 들어서는 타로카드와 혈액형까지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미래를 예측하고 앞으로 펼쳐질 자신들의 운명을 알고자 하였습니다. 과학 문명과 이성적 세계관에 익숙한 우리들도 때로는 재미로, 때로는 진지하게 점을 쳐 앞으로 펼쳐질 운명을 알고자 합니다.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왜 사주를 보러 다니고 사주풀이는 왜 나한테 꼭 맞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지금부터 사주풀이를 들은 사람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심리현상 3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넘 효과. 바넘 효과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심리적 특징을 자신만의 특성으로 여기는 심리적 경향을 뜻합니다. 1940년대 말 심리학자 버트럼 포러가 성격 진단 실험을 통해 처음으로 이 바넘 효과를 증명하였습니다. 포러는 39명의 UCLA 심리학과 학생들에게 성격 검사를 받게 하고 검사 결과와 상관없이 모두 똑같은 결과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가 얼마나 자신의 실제 성격을 잘 묘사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학생들은 5점 만점에 평균 4.26점을 주었습니다. 이 결과지의 내용들을 읽고 있으면 사실 어느 누구에게 적용해도 맞는 내용들입니다. 즉 개개인의 특성을 설명해 준 것이 아니라 인간 전반에 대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험에 참가한 학생들은 결과지의 내용들이 자신의 특징들을 잘 설명하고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사주풀이의 흔한 해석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굳은 의지를 보이나 상황에 따른 유연함도 가지고 있다. 좋아하는 일은 열심히 하나 싫어하는 일은 죽어도 못한다. 매우 일반적이고 모호한 문장이지만 스스로 이 점괘를 재해석하고 이를 과거의 수많은 경험 중 하나와 연계하여 개인적인 차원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성격, 특징에 대한 보편적 서술을 자기만의 특성으로 여기는 심리적 경향을 바넘 효과라고 합니다. 유행가 가사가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현상, 별자리와 성격에 대한 고정관념 역시 바넘 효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긍정성 편향. 긍정성 편향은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것을 기억하려는 경향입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실제보다 과거를 미화해서 보게 되는 경향이 있고 외부의 자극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자극은 회피하고 긍정적이고 유쾌한 자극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주풀이의 흔한 결과 중 2년 안에 결혼을 한다. 우연한 기회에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횡재가 있을 수도 있다. 와 같이 긍정적인 예언들에 사람들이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것들을 더 잘 기억합니다. 간혹 부정적인 예언들을 듣기도 하나 사람들은 이러한 내용들은 쉽게 잊게 됩니다. 긍정성 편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만 사주를 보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계속해서 사주를 보게 되는 이유는 이러한 긍정적인 예언을 들었던 기억들이 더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대로 우울증, 불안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인지적 경향에 반대되는 부정성 편향이 두드러지며 현실을 실제보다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또한 과거에 대해서도 미화하기보다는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비관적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때에 따라서 삶을 실제보다 부정적으로 혹은 긍정적으로 편향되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피그말리온 효과. 피그말리온 효과는 무언가에 대한 기대, 예측, 믿음 등이 그 대상에게 그대로 실현되는 경향을 말합니다. 즉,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올림픽에 출전한 운동선수가 스스로에게 실수 없이 잘 뛸 것이다 를 반복적으로 말하며 자기 충족적 예언을 하는 것이 피그말리온의 한 예시입니다. 처음에는 좋지 않으나 뒤에는 길한 운세가 펼쳐진다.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주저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좋다 라는 사주풀이 결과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 점괘를 받은 사람은 사주 결과를 떠올리며 실제 이를 기대하고 이를 향한 노력들을 하게 될 것이고, 실제 결과가 사주풀이의 결과와 일치했을 때에는 점괘가 맞았다고 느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인해 또 다시 사주를 보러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넘 효과, 긍정성 편향, 피그말리온 효과를 종합해보면 우리는 이미 우리 자신을 파악하고 있으며 우리가 가진 장점들에 대해서는 특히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걱정들과 불안 가운데에서도 스스로를 믿으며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노력들이 어떤 점쟁이의 말보다도 우리가 원하는 미래의 우리 모습과 근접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미래에 대한 답은 사주풀이를 해주는 점쟁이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 자신들의 마음 안에 존재해왔던 것입니다.